매교역이 제일 어렵다고 하거든요. 역 입구를 찾아 맞이방으로 이동하세요. 수원시청 청량리 방면. 자전거가 있는 방. 여기가 뭔가 입구인 것 같은데? 점자로 표지가 안 돼 있으니까 무슨 역에 몇 번 출구인지가 알 수가 없네요. 다시 점자 블록? 점자 블록 이어지질 않는데? 점자 블록 다시 나왔다. 근데 진짜 지금까지 오면서 그 어떠한 안내문도 보지 못했거든요. 어디로 가야 어느 방면을 탈 수 있는지. 클릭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도 사실 여기가 정확히 어디쯤인지도 모르겠어. 어? <laughs> 개찰구다. 카드를 대주세요. <laughs> 여기가 어딘데? 여기가 어딘지를 알아야 찍지. 어?
지금 고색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색? 여기 반대편인가?
스크린도어가 열립니다.
반대편에 왔다, 반대편에. 어? 우리 쪽도 열차 온다. 수원시청 청량리 방면?
지금 왕십리 방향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아, 완전 다른 노선인가 본데? 고색? 고색이 맞네. 고색이 수원 방면이네. 음, 왔다, 왔다, 왔다.
스크린도어가 열립니다.
열렸다, 열렸다. 휴.